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요 며칠 전에요, 어, 희귀종 어, 삽목을 했는데요. 어, 오늘은요, 어, 이 아이한테 어, 스프레이도 좀 해주고 어, 꽃봉오리도 좀 잘라줄게요. 꽃이 음, 너무 궁금해서 처음부터 봉오리를 따버리고 삽목을 해야 되는데 어찌합니까? 또 궁금하잖아요. 얼마나 또 예쁘게 필까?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뭐 영상에서 사진 보는 거와 또 직접 이렇게 어, 보는 거와 또 틀리잖아요. 꽃이 예쁩니다. 이렇게 보세요. 어, 크게 제가 지금 확대할게요. 꽃 수술도 예쁘죠? 예쁘기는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언제 또 이 아이가 또 번식을 해서 꽃을 피워줄까요? 어, 기대가 됩니다. 희귀종 하얀 거, 하얀색이죠. 봄꽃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아주요 엄청 행복해요. 무엇가 이렇게 행복하냐고 또 하시겠죠? 아, 이거 꽃이 폈는데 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유, 정말 이 꽃을 구하고 싶어서요 제가 얼마나 어, 애탔는데요. 자, 꽃봉오리가 나머지 아이들은 다 쏟아지고 다섯 개가 이렇게 어, 피는 듯 마는 듯 나 죽겠다 하고 이러고 있는데요. 예, 꽃봉오리 따줘야 됩니다. 꽃을 구경 좀 해보겠다고 놔두면은요 어찌 되겠습니까? 잎장에 수분이 딱 빼앗겨 버리겠지요. 수분을, 수분을 이 아이가 어, 도둑질해 갑니다. 그래서 잘라줄게요. 아, 잘라줘야 아, 좋답니다. 미안하다. 딱 자릅니다. 잘라야 빨리 회복을 해요. 어, 꽃은 뭐 봤으니까 잘라도 되지 않겠습니까? 어, 심어진 아이를 위하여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줘야 어, 빨리 회복을 하니까요. 아이고만이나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네, 물도 좀 줄게요. 스프레이로 물도 좀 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요, 어, 선선하죠? 아까는 좀 더웠는데, 어, 아주 바람도 불고요. 선선합니다. 그래서, 어, 몸체에 물이 닿아도 뭐 큰 지장은 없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냥 편한 대로 해줄게요. 안 되겠으면요, 이따가 화장지로, 음, 제거해 줘야겠죠? 안전하게 하려면요. 아유, 저는요, 요즘에요, 이 아이 때문에 엄청 행복합니다. 얘가, 어, 삽목을 일단 하면은 뿌리를 빨리 내리기 위하여, 어, 이렇게 물을 가끔 적시, 음, 스프레이 하면서요, 흙을 촉촉하게 관리를 해 주어야, 어, 뿌리가 잘 내리니까요. 오늘 제가 바빠가지고, 어, 얘한테 아침에도 물을 못 줬어요. 아침에 줘야 되는데 못 줬답니다. 어, 순수한 분갈이 용토에다가 했습니다. 흙은, 흙은 안, 안 섞었어요. 흙은 안 섞고 순수한 분갈이 용토, 분갈이 용토에다가 이렇게 심었답니다. 어, 대신 보세요. 어, 중간쯤까지 아, 말씀을 드려야겠다. 보세요. 요 화분 중간쯤까지는 어, 어떻게 했냐면요. 분갈이 용토에다 상토, 바크, 가는 난석 그렇게 어, 넣고 적당히 넣고 배합을 해서 여기까지 깔아 줬어요. 자, 보세요. 여기까지 깔아 줬답니다. 여기까지 깔아 줬어요. 그리고 그 위에는요, 어, 분갈이 용토를 덮어버렸어요. 왜 그랬냐면요, 삽목은요, 뭐니 뭐니 해도 순수한 분갈이 용토에다 해주는 것이 좋으니까요.
어, 이, 이 아이 원종 봄꽃, 어, 희귀종이죠. 얘를 정말 진짜 너무 제가 갖고 싶어 했던 그런 아이라서 어, 지극정성으로 아주 모신답니다. 아주 그냥 어? 아우 진짜 큰일입니다. 머리다 이구자야 되는가 비구자야 되는가, 어? 이거요 이러다가요 어? 쫓겨나는 날이면은 참 진짜 어디 뭐, 어? 응? 뭐 하나 얻어놓고 거기다가 이동을 시키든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분무를 해줬는데요. 아유, 꽃한테 미안하네요. 이렇게 잘라놓고 보니까 또 얘 또 뭐, 또 뭐 하나 있습니다. 또 얘도 또 보여드려야 돼. 자, 삽목으로 했죠. 삽목했습니다. 아, 참 삽목이 아니요. 어, 이 하얀 꽃 때문에요. 얘한테 정신이 팔려가지고요. 말도 안 나옵니다. 접목이에요. 접목. 삽목이 아니고 접목이랍니다. 얘도요, 고개를 들라. 자, 보세요. 어, 꽃이, 아우, 진짜요. 나는 못 살겠네 하고 이렇게 꽃을 조금 펴줬는데요. 이제 끊어줄게요. 끊어줘야 아이가 덜 지치니까요. 그래도 얘는요, 이거 보세요. 제가 항상 이렇게 접목을 했으니까요. 항상 촉촉하게 얘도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요, 목기린이 약해요. 목기린 약한 데다가 제가 이렇게, 자, 보세요. 굵기를 보세요. 자, 어, 저렇게 어, 접목을 했어요. 이렇게 접목을, 이렇게 보험이죠. 이렇게 보험을 들어놔야 장마가 오던 뭐가 오던 한 군데서 어장나면은 그래도 어, 얘라도 살아갖고 있으면은 마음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귀한 아이면은 지가 이렇게 어? 난리를 치고 어, 이러겠습니까? 지가 이 하얀 꽃을 갖고 싶어서 엄청 아주 마음 탔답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요, 바가지 들고 물, 물을 주기로 말을 하면은요, 흙이 울퉁불퉁하게 팽깁니다. 이 아이들도요, 중심이 흔들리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어, 뿌려주면 좋답니다. 뭐 모두들 다 아시겠지만요, 처음, 어, 처음 키시는 분들, 처음 삽목해서 관리하시는 분들 반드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뿌리 잘 나옵니다. 아유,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서요. 하루에 요즘엔 날 따뜻하죠? 아침 저녁으로 해주면 더욱 좋고요. 어, 그렇답니다. 문은 오픈해 놓으니까 빨리빨리 흙이 건조해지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해주고요. 그늘진 곳에 양지 쪽에 두면 안 되죠. 양지 쪽에 두면은 지금 잎순이요, 시들시들 하잖아요. 잎순이 비틀비틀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상태라면은요, 잎순이 통통한 애들 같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잎순이 보세요. 아주 백지장 같으죠. 지금 이런 아이들은 햇빛을 피해 가지고 그늘에다가, 그늘에다가 통풍 좋은 곳에다가 관리해 주세요. 그러면은 아주 아무 일 없이 잘 뿌리 내릴 겁니다. 어, 처음 키시는 분들요. 아시겠죠? 삽목할 거 하나, 삽목해서 뿌리 내리는 거 일도 아니에요. 요즘에는요, 뿌리 내리지 말라해도 다 내리니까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되니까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자, 오늘도요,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날마다 날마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